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Hello and welcome everyone. Nice to meet all of you. 어, 한3천명의 친구들이 이 자리에 앉아 있고 어, 전세계 수십만 우리 렘넌트들이 2, 3 7 5천 정도가 연결되어져서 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그런 복된 시간이라 저는 생각됩니다. I believe that 3, of remnants are connected together online and believe t h billions of remnants will be connected together right now. 어, 개강 예배는 어, 큰 축제에 어, 또 제자 훈련에 문을 여는 시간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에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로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자, 이번 2022년도 세계 어린이 수련회 참석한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에 2022년도 우리 전체 주제가 뭘까요? What is our theme for 2020? 예, 바로 1, 2, 3 알려드시, 응답 24죠. So it's about the answers for first and second and third, r u t C. 자, 이번에 여러분들이 이 영적 플랫폼 이 수련에 와서 잊어버리지 말아야 할 단어 하나가 바로 응답. 이십입니다 그래서 이 응답 이십를 가지고 어, 우리가 일년 동안에 우리 제자들이 흐름을 타야 돼요. 어, 우리가 지금 현장에 있다 없다 이게 중요 아니고 우리 어린이 제자들은 말씀을 붙잡고 일 년을 흐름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사장님, 1장 8절에 말씀해 보면 예수님의 마지막 언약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뭐라 하겠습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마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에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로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라 그 하나님께서 우리 여기 있는 전 세계에 우리 237 랩런트들을 하나님이 이 언약을 붙잡고 증인으로 이 자리에 초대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 어, 세계 어린이 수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플랫폼으로 또 여러분들 어... 등대로 안테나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2022년 시작하는 이 일틀간의 일정을 통해서 아까 사회자가 말한 것처럼 여러분들은 아주 서밋 타임을 누리는 축제 시간이 될 것입니다. 2022년을 다른 친구들은 지금 어떻게 시작하고 있을까요? 여기 있는 목사님도 이번에 언담 메시지를 붙잡고 이번 세계 어린이 수련회를 준비하면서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어, 분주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시간에 서밋 타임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든 거예요. You might be on a hectic schedule, but more than that, you are participating this online program in order to have the summit time. 어, 많은 친구들과 서, 선생님들이 걱정하는 거야. 아니, 방학도 안 했는데 무슨 세계 어린스리 하냐고 걱정들이 참 많았어요. There are a lot of concerns from the teachers and children that we didn't even have a vacation, but how can we have this conference? 어, 제자들은 상관없다. 말씀 선포되면 어, 지금 들어도 되고 나중에 우리가 영상 녹화한 거 들어도 된다. 상관없다 그랬어요. But I said that in a form note that it doesn't matter if you're a disciple, whether you listen to it later or listen to it online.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 메시지를 우리가 처음 이제 문을 여는 이 시간에 여러분의 마음 자세는 뭐냐 불평불만하지 말고 우리는 일박 이일 동안 서밋 타임의 깊은 영적 세계로 들어간다. 이것을 여러분이 예, 붙잡는 것입니다. You have to grip hold of it you are delving into the spiritual platform and spiritual time so that you will get rid of all these complaints and all those unnecessary words. 영적 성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알아야 할 것이 뭘까요? 12가지 문제죠. What is the main point you have to consider as a spiritual? s u m m i t i t s about the 12 problems. 이 사람 한 가지는 뭡니까? 이 12가지 문제는 하나님 떠난 문제로 인해서 일어난 문제들 말하잖아요. As a keyword, 12 problems actually gave a birth because we left God. 근데 이 열두 가지 문제를 누가 해결하셨습니까? 바로 그리스도께서 해결하셨습니다. 제가 이번에 원단 참석하면서 하나님이 제게 가장 강력하게 주신 메시지가 그리스도가 끝 모든 문제끝 이렇게 제게 말씀을 주셨어요. 자, 우리 한번 고백합시다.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끝. Christ resolved everything. 이게요. 여러분딱 붙잡고 있어야 돼요. This is a m e t h i g t h a you have to keep it in your heart. 자, 이 응답을 가지고 성삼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다섯 가지 힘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God promised to give us a five powers since from the point that God is being with us with a triune God. 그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이제 이렇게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고 보좌의 축복을 예배드릴 때 나타나 나가셨어요. God has adopted your children of God and he said that when we have the worship time God will give us the blessing of the throne of heaven. 여러분들이 정말 이 예배 시간에 하나님께서 시공간을 초월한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이 예배 시간에 나타나는 거예요. So you must expect that the answer of transcending t i m e a n d space will take place when you have worship. 그래서 여러분들 전혀 눈치 보지 말고 이번에 정말 최고의 하나님 잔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I hope that you don't look around with the other people's atmosphere, but I hope that you will receive the greatest answer today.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이 시간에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 다섯 가지 힘을 하나님이 허락하실 것입니다. God will grant you spiritual, intellectual, and physical as well as economic and even of this manpower to you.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 땅에 보내셨잖아요. God s e n t Christ to us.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열두 가지 문제를 갈보리 산에서 다 끝내셨습니다. 예, 갈보리 산에서 끝내신 이 연약을 불하신 주님이 감람산으로 제자들을 불렀죠. 그래서 이들을 이들에게 사장일장 팔절에 미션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내려가서 바로 초대교회를 이루게 된 겁니다. 그래서 마가다라빵 초대교회 언약을 이들에게 미션을 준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흩어져가지고 파견되어져서 안디옥교회, 그 다음에 노마서 16장의 일꾼들까지 파견된 거예요. these p e o p l e are scattered and dispatched even all the church members of the Antioch Church and even to the Acts 16 individuals. 그래서 저는 이분들을 뭐라고 되면 서밋이라고 부릅니다. I believe that those people are summits. 그러면 우리가 말씀을가 들을 때 오늘 세계 어린 수련회 우리가 온라인으로 또 이렇게 또 비대면으로 또 현장에 와 있는 우리 램넌스도 있지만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무엇으로 부렀다? 서밋으로 부르신 거예요. You 예, have to remember your identity that God has called you as a summit, even though you are participating online or in person in the conference. s u m 들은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Your identity as a summit is a children of God. 하나님 자녀의 신분 권세를 마음껏 누리는 시간이 중요하죠. It's really important to have t h e t i m e that you can express or demonstrate that. 하나님 자녀가 붙잡아야 될 언약은 창세기 3장 15절의 언약을 붙잡는 것입니다. You have to grab hold of the covenant of Genesis 3:15. 그 여자의 구선이 와서. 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4 0 0 년간 종사하는 그들에게 유월절 언양의 피를 바름으로 해방되게 만들었다. 이사야 7장1 4절에 처녀가 잉태한 아들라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말씀하셨습니다. Acts, uh, 7, 14, 그래서 이분이 육신을 입고 오셨는데 그 이름이 예수죠. He called himself a flesh and his name is Jesus. 이분이 하신 일이 그리스도입니다. His work is Christ. 어. 그래서 이분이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셨습니다. He resolved every problem of mankind on the cross. 이분이 부활하셔서 지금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속에 주인 되어 계십니다. He was resurrected and he is t h e master of your heart. 이분을 마음속에 영접했을 때 하나님 자녀가 됩니다. 이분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성전을 삼아 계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새로운 피조물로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That is why God has you as new 이 사실을 우리가 알고 오늘 이 자리에 모여서 다시 늘 듣던 메시지가 아니고 다시 서비타임을 해야 됩니다. 138로 각인 뿌리 체질 내리는 거예요. You don't just consider the message that you heard of many times, but you have to renew yourself that, and you have to have that summit time as a 138. 그전 세계 사람들이 우리가 표현을 뭐라 그습니까2 3, 3 7 그렸습니다. 237. We just express e d the entire world as 237 nations. 5,000 정도. And also 5,000 people group. 이들을 위해서 여러분 이번 서밋들이 전 세계 렘넌트 빈곳 또 그들을 향해서 이 언약의 메시지들을 이번에 메시지 보니까 연결을 시켜라 그랬어요. For these people you have to target them so that you can save them. You have to remember the empty spaces as your target place which means everything must be interconnected. 그래서 우리는 이 언약의 메시지를 가지고 전성전 성도, 세계 성도들 여러분들이 이 메시지를 이번에 나온 게메시지 무엇인가? 나의 24. So you have to remember that my 24 hours as your answer. 우리 어린 선교에서 지금 어, 여러분 세계 어린수을 준비하기 위해 통역까지 이번에는 또 같이 이번에 하게 됐습니다. In inter, 하나님께서 전 세계의 우리 모든 어린이들에게 이 나의 이십즉 서밋 타임 오직 일삼 팔로 뿌리 내리도록 훈련시키는 것이 바로 세계 어린수련의 메시지입니다. This c o n f e r e 230 nations so you can do the world's f 자, 237이 메시지를 가지고 우리가 어 138로 길리고 훈련된 자들이 되야겠죠 You have to be tamed and educated and trained as 138. 네. 그래서 우리가 가긴 뿌리 세라는 말은 한번 듣고 끝난단 말이에요. 아니에요. Impart word nature doesn't mean that you just have to listen to once the gospel and it just ended. 그래서 그게 원래 여러분들 우리 흐름 타는 우리 램넌트 됐으면 좋겠습니다. As a conclusion, I want you to encourage you that you can take the flow of the message. 저도 어린 시절에 꽤나 오래 같이 이렇게 동참을 했는데요, 흐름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I have been joined as a conference for a long time, but I just warn you that you shouldn't lose a hold of this message flow. 그래서 오늘 뭐 방학이다, 방학 시작 안지가 안됐다, 지금 학원 갈 시간이다, 상관없어요. It doesn't matter. whether you have the time to go to academy or you have to go to the school because it's not at the vacation time yet and Reverend you said that you have to utilize your daytime morning time and night time whenever you open your eyes from your bed it's a morning time What about night time? What 일을 모두 마치고 나서 밤 시간에 오늘 하루 동안의 모든 일정을 다 정리하면서 오늘의 메시지를 정리하는 거다. After all of your work, you have to arrange and organize today's message as yours. 낮에는요, 보이는 모든 걸 기도하는 거예요. What about the daytime? You have to organize everything with the connected with the prayer and the covenant. 그래서 여러분들 두려하지 마세요. Please don't be afraid. 걱정하지 마세요. Don't worry about it. 메시지 들린다 안 들린다 상관없어요 you can to the or not, it 어, 이 말씀을 받는 우리 국내와 전세계 2, 3, 7에 있는 모든 분들이 이 말씀 붙잡고 정말 계속 대세김질을 보세요 여러분 대세김질이 무슨 말인지 아세요? 어렸을 때 제가 되게 농촌 출신인데요 성아지를 이렇게 가서 밭, 그 풀밭에 가서 메놓습니다. I was actually born in the village side, and I used to have this little cow. 소가요 풀을 뜯고요 한가한 시간에 계속 이렇게 껌씹듯이 이렇게 대세김질하는 거 이렇게 이불을 껌을 오물 이렇게 오물오물하면서 하는 거예요. I saw the cows are chewing this grass over and over again whenever they have time. 이번 수련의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메시지 막 적기 바쁠 거고 힘들 건데. 이거 끝나고 나면요 선생들하고 님 미션롬 다락방 통해서요 이 메시지를 깊이 묵상하는 시간이 꼭 필요해요. You might have a busy time by detecting this message, but more than that, after t h conference is over, you have to do this—the contents w t your the teachers and the mission homes or, or all kinds of the organizations that you have right now. 방학을 애전냐? w h do we have a vacation then? 놀러 다니라고요? 아니에요. No, it's not the purpose of it. 이 방학은요 훈련받으라는 하나님의 시간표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지금 유튜브에서 올라온 친구들 그 다음에 이제 중학교 올라온 친구들 할것 없이 전부 메시지를 흐름을 타세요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여러분들 끝나고 나면 어, 여러분들 이제 초신도 있고 또 전등학교도 있잖아요 각 교회 미션원도 있잖아요 다 참석하세요 So after the conference is over, you have to remember that you have to attend to every conference as well as all the missionaries or the seminary schools that you have it for the children. 그리고 And I will give you one very important topic for you. 네, Please pray for Reverend Kim Taun, who will be our main speaker. 자, 목사님을 두고 기도하지 않으면 은혜가 안 돼요. Speaker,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어, 정말 목사님을 두고, 또 여러분들 정말 하나님 앞에 깊은 기도 속에 들어가서 영적 체험하는. 그런 축복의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I bless you in the name of Jesus Christ. You can delve into this scripture at a deep time so that you can actually receive the grace from the Lord. 자, 우리 한 거백할까요? 전체 주제자 응답 이십 Let's say one more time. 나의 이십사. And my t w hours. 교회 이십 Church t w hours. 현장 이십 And field t w hours. 오늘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큰 응답 받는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 1, 2, 3 말렸듯이 응답 24 세계 어린이 수련회 문을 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말씀 나의 24 교회 입사 현장 24를 통하여 전 세계 2, 3, 7, 5, 0 종족의 램넌트들에게 말씀이 연결되게 하여 주옵소서. Please let this conference have the interconnection with all the remnants all around the world with my 24 hours, field 24 hours, and church 24 hours. Please, all those participating as well as the providers of the message, please let them receive more grace. 에, 우리 찬양 팀과 또 우리 모든 스텝들, 우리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하심이 이천님이. 이십이 세계 어린이 씨에 참석한 우리 모든 사랑하는 우리 렘넌트들과 선생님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계계실지어다. 아멘.